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스페인 라리가 레알 소시에다드의 일본 에이스 구보 다케후사가 이적 시장 막판 빅클럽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영입전에 뛰어들었는데요. 특히 토트넘은 구보의 바이아웃 금액인 육천만 유로, 약 구백칠십팔억 원을 지불할 자금력까지 갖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틀레티코 역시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구보를 원하고 있지만 바이아웃을 감당할 의사가 없어 협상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 토트넘은 손흥민이 엠엘에스로 떠난 이후 공격수 보강이 절실합니다. 구보는 왼발 윙어로 손흥민의 공백을 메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시아 시장에서의 마케팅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현재 소시에다드는 판매 불가를 외치고 있지만 이적 시장 마감이 다가올수록 구보를 둘러싼 마지막 승부가 뜨겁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오늘의 뉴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